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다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지금 수요일이라서 <laughs> 뭔가 이런 인사를 하기엔 어색하긴 한데 저는 수요일마다 예산을 짜서 지금은 아침이고요. 이따가 오후에 친구가 오기로 해서 이 예산을 미리 이렇게 짜고 저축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어제 택배를 몇 분을 이렇게 붙이느라고 물건이 아직 안 온 분들은 못 붙이고 몇 분을 붙이느라고 그렇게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예산을 가져왔고요. 이건 22만 원입니다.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네, 22만 원이고요. 이 중에서 예산은 20만 원으로 짜주겠습니다. 이거는 저축을 해줄 거고요. 또 저축을 할 금액이 있는데 이렇게는 저축을 해줄 겁니다. 무거워요. 동전통이 무거워. 예, 이건 얼마인지 세줄게요. 일단 22만 원이고요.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네, 32만 원입니다. 맞나? 1, 2, 3, 4, 5, 6, 7, 8, 9, 10. 이거는 10만 원이라서 32만 원이 맞아요. 이거는 12만 원이고요. 5,000원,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예, 그러면 34만 1,000원이거든요. 이 중에서 20만 원을 빼면은 14만 1,000원이에요. 14만 1,000원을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진짜 미친 듯이 돈을 썼어요. 병원 나가서 약간 나 자신과의 데이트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 <laughs> 진짜 얼토당토 없는 그런 말이지만 <laughs> 41,000원을 저축을 해줄게요. 그러면 오늘은 저축 먼저 하고 시작해주겠습니다. 예, 일단 제가 포커 저축을 최근에 좀 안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포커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아니구나. 포커 저축통을 옮겼어요. 이거 수플링님이 주신 이 파우치로 <laughs> 포커 저축통을 옮겼습니다. 너무 뽀짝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1부터 10까지 있고요. 1,000원에서 10,000원, 그리고 JQK는 각각 11,000원, 12,000원, 13,000원. 조커는 한 번 더해서 두 배를 저축하는 겁니다. 포커 저축을 해볼게요. 예, 3,000원, 3,000원 저축하고요. 그 다음에 네, J면은 11,000원 저축합니다. 3,000원과 11,000원을 저축해 주겠습니다. 3,000원과 11,000원. 포커 저축을 두 번 해줬고요. 그 다음에 26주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26주 저축에 9,000원을 해줄게요.
9,000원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하죠. 왜 그러지? 이거 눌려졌어. 아, 얼마였더라? 남은 돈을 다시 세봐야겠어요. 아침이라서 그런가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다. 네, 1,000원을 저축했고요. 5월 24일에 이제 끝나요. 26주 저축이. 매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빼먹지 않고. 얼마인지 빠르게 한번 세볼게요. 11만 원. 11만 8천 원이 남았어요. 빼기. 자, 이제 목적 저축에 소사리를 위해서 저축을 좀 해줘야겠어요. 왜냐면은 패캠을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10,000원을 해주겠습니다. 기분 패스하고요. 명절도 패스합니다. 이벤트도 이번에는 패스할게요. 데이트 저축을 좀 해줄게요. 데이트 저축을 10,000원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안 보이고 있었네요. 좀 좁은 것 같아요. 그쵸?
다음에 유튜브 장비. 유튜브 장비는 패스하고요. 자비출판. 자비출판도 10,000원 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목적저축에 저축을 해줬고요. 또 다른 목적저축에 저축할 게 있는지 좀 봐볼게요. Wishlist 제가 최근에 돈을 많이 써서 wishlist에는 돈 쓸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네잎클로버 저축을 해주고 싶긴 한데 지금 2,000원, 5,000원, 2,000원, 2,000원을 일단은 이걸 마저 채워줄게요. 2,000원을 채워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96,000원을 남겼잖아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많이 남긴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새로운 레진 바인더가 또 왔습니다. 이것도 좀 예전에 주문했던 건데 예쁘죠? 진주 바인더입니다. 근데 이게 아귀가 약간 안 맞아서 조금 고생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걸 올려줘 볼까요? <laughs> 필요 없는, 문진이 필요 없는데 <laughs> 괜히 올리고. <laughs> 자, 그러면은 2월달이 이제 끝나가니까 2월달은 13,000원과 17,000원이면은 30,000원이죠. 30,000원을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줬고요. 다음에 또 다른 레진 바인더는 <laughs> 제가 자꾸 장비가 화려해지죠? 이 무력을 부추기면 안 되는데, 동무님들의 무력을 부추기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거는 진짜 한 달 가까이 전에 주문했던 거라서 좀 봐주세요. 한 번에 이렇게 많이 지른 게 아니에요. <laughs> 괜히 막, 안 좋은 그런 영향을 끼칠까봐. 이거는 스프림님의 카페 속지입니다. 카페 속지에 10,000원을 저축해 줄게요. 커피를 칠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카페 속지에 해줬고요. 여기 카페 라떼 파트 1은 다 해줬어요. 이제 다음부터는 여기 해주면 돼요. 그리고 키키 속지. 키키 속지도 빼뜨릴 수 없죠. 키키 속지에 1,000원짜리를 해주겠습니다. 4,000원. 하나, 이렇게 4,000원을 저축을 해줄게요.
그다음에 마지막 알코올프리 속지. 알코올프리 속지에 이 속지도 너무 재밌어요. 슬리님 속지. 소주를 5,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 8, 40, 4만 원을 해줄게요. 아니야. 하나, 둘, 두 개를 해주고, 하나, 둘, 두 개를 해주고, 이렇게, 일단 10,000원. 속지를 진짜 센스 있게 잘 만드신 것 같아. 이렇게 두 개를 해줍니다. 응? 32,000원이지? 응? 뭐지? 이미 넣었나? 아니죠? 우리 돈 절하네요. 이렇게 하고 7, 24, 3, 7, 22, 4, 7, 28, 7, 5, 35. 칵테일은 나중에 해주고, 하이볼. 위스키를 좀 해줄게요. 위스키 한 잔 하겠습니다. 위스키 한 잔.
무슨 클립을 꽂아줄까요? 강아지 클립을 또 꽂아줄게요. 이게 뭔가 의도치 않게 술 먹고 강아지가 되는 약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나름의 드립이었는데 <laughs> 제가 생각해도 좀 얼토당토없네요. 예, 이렇게 알코올프리 저축까지 해줬어요. 나는 이게 22,000원이 남거든요. 이거는 여기에 너무 안 해줬으니까 성탄저축에 22,000원을 다 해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예, 그러면 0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저축 진짜 많이 한 것 같다. 액수는 저번보다 크지 않은데 다양하게 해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러면은 예산을 짜줄게요. 제 용돈부터 이번엔 해주겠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부터 해줄게요. 수요일, 오늘은 용돈이 오늘 친구가 놀러와서 2만 원은 써야 될 것 같아요. 2만 원 넣어주고요. 목요일 무지출할게요. 금요일날 10,000원 써주고요. 토요일 무지출, 토요일 무지출 할 수 있으면 무지출 못해. 토요일 10,000원.
일요일은 무지출할게요. 다음에 월요일 패스하고 화요일. 이게 무지출 데이라도 용돈을 무지출하는 거지 아예 헌금 이런 것들을 무지출하겠다는 건 아니니까 일요일은 빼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일주일 용돈을 짰고요. 이제 생활비를 짜보겠습니다. 15만 원으로 생활비를 볼게요. 제가 여기 살 거를 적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네. 일단 마트에서는 라면과 된장과 우유와 통매식빵을 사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 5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외식 비용은 김밥 한 번 사 먹을게요. 김밥이랑 빵집 한 번, 둘 다 합쳐서 10,000원. 주방 옷을 안 했네. 그다음에 이건 옆에 두고 생필품. 생필품은 남편 운동화. 근데 또 못 살 것 같아. 이번엔 패스할게요. 일단 운동화 말고 다른 거 살 수도 있으니까 2만 원 넣어둘게요. 이 운동화가 근데 또 막상 사려고 하면은 저도 그렇고 제 남편도 그렇고 자꾸 막 그런단 말이죠. 그냥 지금 말고 나중에 사 이런 식으로 막 지금 이거 지금 주문한다 이러면 지금 말고 이렇게 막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자꾸 둘이서 똑같아요. 약간 뭐를 사는 걸 차일피일 미뤄요. 다음에 건강. 건강은 제가 당뇨 그거? 그거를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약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비용을 3만 원 잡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진짜 헤매나 몰라. 미용은 패스하고요. 경조사도 패스하겠습니다. 공과금은 일단은 지금 3월이긴 한데 이게 6일까지거든요. 근데 공과금이 이런 걸 낼 거가 지금은 없어요. 제가 다 적어놨는데 공과금 패스하고요. 통신요금도 패스합니다. 교통비는 10,000원 충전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문화 비용은 수영장 가야 될 것 같고요. 소설이한테 습기 제거제 사줘야 돼요. 습기 제거제. 그다음에 성당이 그러면 10,000원 넣으면 딱이네요. 자, 이렇게 예산 짜기와 모든 것들이 끝났습니다. 지금 영상을 편집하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30분을 찍었어요. 여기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손소독제. 여기가 다쳐서 여기 빼고. 이렇게 하고 부모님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번 소비 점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